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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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Hey, being chased!
뭐야? 안 맞아?
Wow.
<laughs> 개꿀. 아, 이런. 아. 자, 이번 맵도 농장. 자, 코인 nice. 먹어주고.
I'm being chased.
응. 처음부터 어그로. 아, lag 뭐야?
The killer's chasing me.
Thank you.
아, 여기 누가 돌리니까 바로 옆에로 살인마 밴시.
I'm being chased.
Thank you.
야, 얼어.
Thanks. Wow.
아하, 왜 다른 친구가. 아, 저기 큰 비 갔으니까 이제 여기 오겠네.
Hey, being chased!
Thanks.
아니다, 저기 있으면 발전기 부수고 옆으로 가겠네. 자, 이건 다 돌리겠다. Nice.
Thank you.
자, 바로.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왜 안 먹어져? 아, 여기 돌릴까? 어, 열심히 쫓고 있네.
I'm being chased.
Thank you.
아, 어그로 잘 끄네.
아하.
Wow! I've been chased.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이런.
Thanks.
아하.
I've been chased.
봤나? 여기 뒤에 숨어 있다가, 자, 지나갈 때 바로 봤나? 봤네. 아하.
The killer is chasing me.
아하. 소리는 들리지만 어디인지 모르죠?
I've been chased.
Thank you.
아하. 자, 바로 핑 찍어주고 바로 만져주고. 아하. 끈질긴 친구구만은.
The killer is chasing me.
아하. 아, 꼈어, 꼈어. 아.
Thank you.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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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I've been chased.
뭐야? 안 맞아?
Wow.
<laughs> 개꿀. 아, 이런. 아. <laughs> 아, 이거 껴가지고 어쩔 수가 없다. 아, 아, 하필 저기 딱 들어가지냐. 아하, 깨비. 오케이, 바로 옆에 있고. Nice. 일단은 바로 만져줘요. 그리고 상자깡 하주로 바로 go. 못 봤어, 못 봤어. 봤, 봤나? 바로 풀어주고. Nice.
I've been chased.
아, 피 없는데. 비명 뺐으니까 일단 여기에 숨어주고. 아하, 놓쳤쥬.
자, 지나가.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오케이. 이거 nice. 좋아 좋아. 바로 감아주고. 아, 어디에 돌렸지? 여기랑 홍차랑 respawn 돌렸을라나?
The killer's chasing me.
아, 중앙 돌렸구나. 그럼 끝에랑, 끝에랑 여기랑 저 옆에인가?
I've been chased.
오두막?
Thank you. I've been chased. Thank you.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Wow!
I've been chased.
아하, 왜 일로 와.
Thank you.
바로 run, 바로 run. 자, 여기 호박처럼 위장. 야, 이건 알아보기 힘들다.
The killer's chasing me.
바로 돌려주로. 아, 여기 다 관절 돌아가가지고 버리기 아까운데.
I'm being chased.
Thank you.
설마 발전기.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시간도 많은데. 아, 다 돌렸는데.
The killer's chasing me.
뭐야, 절로 갔네?
Thank you. Thank you.
아, 다 돌렸다, 다 돌렸다. 아, 다 돌렸는데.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아, 너무 아깝고. 자연스럽게.
I'm being chased.
아, 다 돌렸는데. 아, 이런. 환자 소리 듣고 바로 온 거야. 아, 너무 빨리 오는데.
I've been chased.
아,
Ugh.
Wow.
자, 이거 바로 돌려주고.
Thanks.
아, 뭐야?
I'm being chased.
꼈어? 아, 가지가지. 아, 스태미나 없는데. 아, 아, 진짜.
I've been chased.
머리 찍어주고, 아, 바로 런.
Thanks.
오케이. 발전기 뭉쳤나? 설마? 저 하나 돌렸으니까 안 뭉쳤을 거 아니야? 자, 일단 피 좀 채우자.
The killer's chasing me.
Thank you.
아, 또 오네. 아, 이거 만져줘야 되는데. 피가 없어가지고 만져줄 수가 없네. 오케이, 바로 뺐고.
The killer's chasing me.
Thank you.
야, 근데 우리 왜 발전기 바로 옆에 거. 와, 많이 부서졌어. 피 좀 일단 채우고. 아, 어?
Damn.
Oof.
아하. 이거 피 좀 채워주고 싶은데. 그냥 감자.
Thanks.
Damn.
아하. 아, 상자깡 해줘야 되겠다. 피가 너무 없어. 아, 이거 봉인당했네. 아, 도와줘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아하. 아, 이거 참.
Damn.
아, 바로 런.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일로 오네. 아, 저 넘어갈 줄 알았는데.
I've been chased. Thank.
Thank you.
Wow.
자, 다시.
Wow.
아, 상자깡 해야 되는데. 자, 바로 건드려. 아, 이거 돌릴락 말락, 돌릴락 말락 하네.
I'm being chased.
Thank you.
아, 시간 없는데 이거 상자깡 해줘야 된다 이거. 여기서 괜히 죽는 것보다 안전하게. 아, 돈 애매하네. 한 번밖에. 아, 오케이. 여기 돌렸구나. 아, 근데 왜 저기 돌리고 있지?
I'm being chased!
Damn. Thank you.
거의 다 돌려서 저기 돌리고 있는 건가?
Hey, being chased!
아, 뭐야. Nice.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자, 이 정도면 든든하다. 네, respawn을 돌려야 되는데 중앙을 손대고 있나? 아, 여기 또 언제 부쉈어? 아하. 왜 자꾸 일로 오는 거야? 야, 얼마 안 돌렸다고 그냥 가는 거야? 오케이, 저주 끝났고. 아, 초반에 발전기 진짜 좋게 돌렸는데 왜 이렇게 뭉치냐.
Hey, being chased. Thank you.
The killer's chasing me!
아하. 바로 머리 봤네. 바로 머리 찍어주고. 아, 자연스럽게 유턴하다가 여기서 바로 머리 찍어줘. 바로 머리. Nice.
Wow!
뭔가 엉성했는데 결과는 좋았다. 자, 코인 채워주고.
Wow.
자, 가면은 바로. 아, 이런. 다 돌렸, 다 돌렸어, 다 돌렸어. 저쪽 끝에. 오케이, 이거 돌렸다, 돌렸어.
Thank you.
아, 돌렸어, 돌렸어. Nice, nice. 이거 일단 문 열고.
Wow!
미션? 아,
Thank you.
딱 기다려요. 살리러 갈 테니까. 어디서 나 같은 소리가 난다. <laughs> 오케이, 그럼 나는 문 열고. 아, 이런. 바로 살리러 가야 되겠네. 아, 이게 뭔 일? 일단 살려.
자, 그리고 저 친구 살려주러 바로 옆으로.
Thank you.
일로 오냐? 이거나 드셔. 자, 바로 살리러. 아, 스태미나 없어서 안되겠다, 안되겠다.
I've been chased.
아, 맞다. 락피 있었지? 그, 이거 어그로 끌어줘야 되는데.
Thank you.
아, 타이밍, 아. 말이 비벼주고. 아, 이거 못 살려. 아, 렉 뭐야. 일로, 아, 이거 살려줘야 되는데. 머리 바로 때려주고. 아, 이것도 못 살리겠다, 근데. 아, 기다리는 거 봐라. 아, 피가 없다. 안 되겠다, 이거. 아하. 겁나 좋아하네.
Thank you.
그래. 뭐, 끝났, 그래, 끝났으니까 뭐. 이야. 미션이나 해볼까? 오케이. 왜 이렇게 웃어? 자, 하나만 더 간다. 오케이. 아, 미션이 세 개라서 미안하다. 자, 수고.